내가 되는 곳, 나를 찾는 곳. 성신여자대학교. 성신여자대학교는 탁월한 리더십을 지닌 자율적 실천인, 폭넓은 식견을 지닌 전인적 교양인, 그리고 전문적 지식을 가진 창조적 전문인으로 발전할 수 있는 인재를 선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2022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에 들어가기 앞서 전년도 대비 4가지 변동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학생부 종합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면접 반영 비율이 40%에서 30%로 변경되었습니다. 두 번째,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의 유형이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변경되었으며 경영학부를 신설하여 총 60명을 선발합니다. 세 번째, 전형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의 고른기회는 고른기회 1 전형으로, 기회균형 선발은 고른기회 2 전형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네 번째, 정원 내 고른기회 전형이 모집 인원을 확대하여 총 109명을 선발합니다. 우리 대학 학생부 종합 전형에는 총 5개의 전형이 있습니다. 고교 재학 중 전공 분야에 대한 확고한 목표의식과 열정을 가지고 자기주도적인 탐구 역량을 갖춘 인재를 선발하는 자기주도 인재 전형. 고교 재학 중 교내 학업 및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균형 있는 학교 생활을 충실히 수행한 인재를 선발하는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고른기회 1 전형, 고른기회 2 전형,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이 있습니다. 자기주도 인재 전형은 서류평가와 면접평가가 단계별로 진행됩니다. 그 외 전형은 일괄 합산 전형으로 면접평가 없이 서류평가만을 진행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리 대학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 졸업자 또는 관계 법령에 의하여 고등학교 졸업자와 동등의 학력이 있다고 인정되는 자라면 지원 가능하며 각 전형의 세부 지원 자격에 따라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각 전형별 선발 인원은 자기주도 인재 전형 444명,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228명, 고른기회 1 전형 109명, 고른기회 2 전형 15명, 그리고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에서 60명을 선발합니다. 보다 상세한 전형별 모집 단위와 선발 인원의 정보는 수시 모집 요강 6에서 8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전형별 선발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자기주도 인재 전형은 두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1단계에서 서류평가 100%로 모집 인원의 3배수를 선발하고 2단계에서는 1단계 성적 70%와 면접 30%를 합산하여 최종 합격자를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중 자기주도 인재 전형을 제외한 4개 전형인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고른기회 1 전형, 고른기회 2 전형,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은 서류평가 100%로 선발합니다. 서류평가 항목에는 인성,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이 있으며 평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경우 전공 적합성이 40% 반영되며 인성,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은 각 20% 반영됩니다. 학교생활 우수자 전형, 고른기회 1 전형, 고른기회 2 전형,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은 학업 역량이 40% 반영되며 인성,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은 각 20%로 반영됩니다. 다음은 자기주도 인재 전형의 면접 평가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면접 대상자는 1단계 서류평가 합격자입니다. 면접은 학교생활 기록부에 근거한 사실관계 확인 면접으로 진행됩니다. 1인 개별 면접으로 약 10분간 실시하며 2명의 입학사정관이 평가합니다. 서류평가와 마찬가지로 면접도 블라인드로 진행되기 때문에 성명, 고교명, 수험번호, 부모 직업 등 개인정보에 대해 언급해서는 안 되며 교복은 착용할 수 없습니다. 면접평가 항목과 반영 비율은 일반 모집 단위와 사범대학 모집 단위에 따른 차이가 있습니다. 일반 모집 단위의 면접평가에서는 인성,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며 각 평가 항목별 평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영 비율은 인성 20%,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50%, 발전 가능성 30% 반영됩니다. 사범대학 모집 단위의 면접평가에서는 교직 소양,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교직 발전 가능성을 평가하며 각 평가 항목별 평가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반영 비율은 교직 소양 20%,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50%, 교직 발전 가능성 30% 반영됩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자는 자기소개서를 반드시 제출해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자기소개서 공통 양식을 사용하며 원서 접수 시 인터넷을 통해서 작성 및 제출 가능합니다. 자기소개서 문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는 평가 항목인 인성, 전공 적합성, 학업 역량, 발전 가능성을 고려하여 자신의 장점이 잘 드러나도록 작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필 및 허위 작성, 부모 직업 기재를 금지하며 공인어학 성적이나 교과 관련 교외 수상 실적 기재 시 서류평가에서 0점 또는 불합격 처리되니 자기소개서 작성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자주 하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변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고등학교 유형 또는 수준별로 내신 반영 기준이 다른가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학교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지원자를 평가합니다. 따라서 고등학교 유형 또는 수준을 구분하여 평가하지 않습니다. 선택하고 싶은 과목이 있는데 수강자 수가 적은 과목이라 듣기 망설여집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학생의 의지, 태도, 성취 수준, 그리고 역량 등을 종합평가하기 때문에 어려운 과제에 도전해보는 것은 매우 가치 있는 일이고 또한 선택한 과목을 통해 관심 분야와 열정을 볼 수도 있습니다. 면접평가 때 어떤 자료를 보고 평가하시나요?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를 보고 평가합니다. 따라서 면접을 준비할 때 본인의 학교생활 기록부를 정확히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기재된 내용을 토대로 예상 질문을 스스로 만들어보고 답변하는 연습을 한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면접에서 시사나 상식 관련 내용이 나오나요? 지원자의 제출 서류를 바탕으로 질문하며 고교 교육과정에 포함되지 않는 별도의 시사 상식은 질문하지 않습니다. 다만 제출 서류상에 이미 본인에 의해 언급된 시사 상식의 경우는 사실 확인 및 진위 검증을 위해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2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입학 홈페이지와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